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해를 맞아 MBC 경남이 경남의 희망과 대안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한 연중 기획보도 이천십오 도약하는 경남 순서입니다.
오늘은 BS금융지주로 편입된 경남은행의 현재와 미래를 집중 진단합니다. 먼저 경남은행을 인수한 BS금융지주의 변화를 문철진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지난해 시월 경남은행을 인수하면서 비에스금융지주는 총자산 구십이조, 임직원 수 팔천 명에 이르는 국내 오 대 금융그룹으로 도약했습니다. 비에스투자증권과 비에스캐피탈, 비에스저축은행 등 자회사가 일곱 개에 달하고 중국과 미얀마에 진출하는 등 비에스금융지주의 성장세는 시중은행을 위협할 만큼 빠르고 거셉니다. 비에스금융지주는 올해 자산 백조 원, 순이익 오천억 원을 달성해 명실상부한 초우량 지역금융으로 성장할 계획입니다.
국내뿐만 아니고 아시아 주요 국가까지 그 영업망을 넓혀서 이천이십 년까지 그 아시아 삼십 대 글로벌 백 대 금융그룹으로서의 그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서 그 노력하고 있습니다.
부산은행과 경남은행은 한 지붕 두 가족인 투뱅크 체제를 유지하면서 영업 시너지 창출에 나섭니다. 두 은행의 영업구역이 부산과 경남으로 확연히 다른 만큼 기존의 영업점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공동 상품 개발, 사업 다각화 등을 통해 수익성과 효율성을 높일 계획입니다.
지역민과 지역사회가 보여준 신뢰를 바탕으로 지역에 더욱 확고히 뿌리를 내려 고객에게 행복을, 지역에는 희망을 주는 반듯한 지역은행이 될 것입니다.
비에스금융지주는 부산이라는 지역색을 탈피하기 위해 경남과 부산, 울산을 아우르는 이름으로 사명을 바꾸는 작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비에스금융지주는 지역 중소기업 지원과 지역 공헌 활동 등도 확대해 지역 금융으로서의 역할을 더욱 공고히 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문철진입니다.